네, 공항 도착해서 짐을 찾고 그랩 존에 와서 호텔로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조가 되게 특이하다. 가운데서 이게 샤워하라는 건가? <laughs> 여기 28층이라 그런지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와. 일단 체크인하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저기 로터스로 들어가서 태국 음식 뭐 보이는 거 좀 맛있어 보이는 걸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도착해서 대충 알아보고 시킨 첫 식사 쌀국수인데 이거 배가 찰려나? 면은 엄청 쫄깃한데 소스가 똠양꿍 맛 같은 익숙치 않은 맛이긴 하네. <laughs> 아까 세븐일레븐을 들렸는데 술을 안 팔더라고요. 여기 술 파는 시간이 오후 5시부터 12시까지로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5시가 안 돼서 지금 우리 술이 저기 있는데 계산 기다리고 있는 이 심정이 어떤가요?
최악입니다.
<laughs>
낮술 마시는 사람들은 여기 못 와요.
이제 몇 시죠?
5시네요.
오, 이제 계산.
야, 맥주 마시려고 저렇게 의기양양하게.
옥상 swimming pool 왔는데 수영할 공간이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1번 레인.
아, 정말 하나도 안 덥고 시원한데 기분이 좋은 거는 이렇게 누워있는데 바로 위에 달이 떠 있는 모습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1일 1 마사지를 실천하기 위해 반사바이 마사지로 왔습니다. 마사지도 받고 맥주 한잔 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해야죠. 자, 짠.
어디서 오는 길이죠?
세부.
세부?
겁나 시커먼스.
<laughs> 이야, 여기 조식 메뉴는 뭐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한데 쌀국수 그리고 31층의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야채 좀 먹으라고. <laughs> 우리 오늘 일정 뭐죠?
쇼핑에서 코끼리스럽게 바꾸고요. 이제 코끼리 바지나 이제 다 태국, I love 태국, 방콕 이런 거 입은 다음에 이제 누가 봐도 미친놈들이다. <laughs>
그랩을 기다리면서 마시는 맥주.
먹어.
남은 이틀 동안 묵을 숙소는 렘브란트 호텔입니다. 와.
클래식한데?
자, 오, 엑스트라 베드 없는데? 갖다 주려나?
받아줄려나?
오, 그래도 캐리어 필 공간은 있어. 막 넓진 않지만 되게 깔끔하네요.
이게 바로 3인 10만원의 조식 포함이야. 불만 있으면 안 되지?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은 거지.
오늘의 점심은 로스트 이스트 현지 맛집인데 거의 한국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이 가게의 나름 시그니처 수박 주스, 팟타이와 뿌빠뽕 커리가 나왔습니다.
시그니처 땡모반.
맥주와 한 잔 함께. 이야. 아, 이거 우리 셋이 먹는데 6개는 좀 에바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일단 먹어볼까?
아니.
아주 훌륭한 점심 식사. 공심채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젓갈과 마늘 향이 적당히 들어가가지고 진짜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최적화된 맛이어서 너무 이게 좋아요.
저 먹어 새끼야. <laughs>
이곳은 센트럴파크 같은 룸피니 공원입니다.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푸르른 잔디와 나무들이 아주 많습니다.
진짜 시민이가 여기가.
아니 왜 나와?
뭔가
나왔어, 나왔어. 사람 본다. 거의 2m야 지금.
다들 쫄았어 지금.
무섭죠?
아니 뭐 도심 한복판에. <laughs>
<laughs> 이러면 결제가 되나요?
네, 네이버페이에서 바로 결제됩니다. 결제 완료됐죠?
그럼 이제 여기서 바로 되네. 오, 표 나왔어. 표 나왔어.
비비크림. 반갑습니다. 이번 여행 우리 팀요 유명한 사원 두 군데.
아유타야 도시에 있는 사원에 왔습니다. 옛날에 지은 건축물들이 좀 보이는데 좀 더 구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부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저기도 동전을 떨어져서 저 안에 넣는 거야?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주머니.
갑니다, 갑니다. 토이. 로또 1등입니다요. 예.
저놈 차례인가?
와. 오. 밥 달라고.
조심해.
등을 밟고. 오, 이곳의 공기는 좀 다르네요. 이 가죽이 되게 느낌이 재밌어.
나 못 밟겠어.
가죽은 처음이야. 저기, 에이. <laughs>
<laughs> 저건 또 뭐야? 또 뭐야?
저 뭐야? 예!
복불복인 듯?
아, 재밌다.
와.
그래도 300바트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근데 이거 다 똥이야?
그렇지.
지나가면서 그냥 애들이 짜증.
지리면서 가는 거지.
어? 팁 달라는데?
팁. 오, 팁 받아가네. <laughs>
보리수나무 위에 올라가서 이 사원요 머리 있는 동상.
이 나무 아래에 저 불상 머리 조각을 해놨네요. 이곳의 시그니처입니다.
웅장해, 웅장해.
이번 코스는 뭐죠?
선셋 크루즈입니다.
크루즈? 유람선인디? <laughs> 각자 따라.
그거 언제 따랐어?
어우, 시원해. 예! <laughs> 헤이, 영어 투어. <laughs> 와. 약간 그 일식 같아. 약간 그 태양이 저 뒤로 숨어가지고 그
네.
꺼져줄래?
죄송합니다.
오늘의 투어 이제 마무리하고 야시장으로 가나요? 어디 가나요, 우리?
일단 밥 먹어야죠.
아, 밥 먹고 조금 더 즐겨보는 것으로.
네.
오! 빠지지 마!
오케이.
와.
1, 2, 3. Another position, please. Yeah. <laughs> It's okay. It's okay. Thank you. <laughs>
와, 여기가 술 시켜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데인가요? 누가 봐도 되게 화려하다. 네온사인이나 이런 게 되게 화려하다. 자, 볼꼬집 피러 가보자. 아씨. 오! 빠지지 마!
위에 검은색이어가지고.
왜 고민하죠? 누가 봐도 똑같은 건데?
검은색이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검은색.
아니, 그냥 똑같은데 <laughs> 고민을 하고 있어.
형이 두 개, 형이 두 개.
예.
왜 우리한테 형님이라고 해요? 우리가 더 어릴 수도 있잖아.
아니야, 누가 봐도 우리가 형님이.
동생, 동생, 동생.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400바트 주고 샀는데 좀 작아요. 오늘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맛집인지 지금 한 2, 30분 정도 줄을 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국 시간은 저녁 12시가 넘었는데 이렇게 시켜 먹는 거 맞나요?
네.
먹자. 오늘은 수상시장을 가기 위해 아침에 새벽 6시부터 일어나서 조식도 먹고 커피도 좀 타고 지금 출발하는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그리고 손님 오늘 우리 일정은ดำเนินสะดวก수상시장 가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경 끝난 후에 다시 방콕 들어가요.
출발.
오, 오, 빨라, 엄청 빨라. 와, 우리 이 코끼리 옷 이거 여기서 샀어도 되는 거 아니야?
팔죠, 그죠?
아, Hi.
450바트 불렀는데 100에 샀습니다. <laughs>
이거 본인이 쓸 건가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Welcome to floating market. 이렇게 보면은 전경이 잘 보입니다. 오, 부딪히나 부딪혀. 오.
이게 200바트인데 100바트로 쇼 붙였으니. 망고 밥을 사면 내가 망고를 먹을 터이니 당신이 밥을 해줄 수 있나요?
네.
<laughs> 이렇게 구성을 한번 볼까요? 찹쌀 밥을 이렇게 구성을 해놓고, 이건 연유인가 봐요.
맞아요.
놀랍게도 여기 와서 처음 먹는 망고, 3일차에 먹는 망고.
청맹고?
네. 진짜 달다. 이것만 더 먹고 싶다. 밥은? 어?
맛있다니까.
감칠맛 오지는데?
맛있다니까.
오. 우리 든든한 가이드 형. 오, 기차길. 기차가 지나갈 때는 천막들을 다 접는다고 해요. 걸리적거리는 게 엄청 많은데 이거를 어떻게 훅훅 집어넣을지 궁금해집니다.
맛있어, 맛있어.
많이 안 나는데?
어? 원래 이 맛이야.
포카리 맛.
如有问题，请拨打1155旅游。
들어가라고.
와, 엄청 가까운다니까, 진짜 장난 아니야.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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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이거 한국인한테 간다. 안녕.
찰리는 아무데나 그리고 세정거장.
아무데나 앉아라. 아, 저 기차 타라고? 오늘의 점심 식사는 카레국수집이라는데 맛이 어떨지. 자, 오늘 점심도 맛있게 짠.
아니냐면은 우리 피자 갔다가 내가 치앙마이 갔잖아.
카오소이.
먹으면 좋다.
맛있어. 색깔이 약간 코코넛 오일이 들어간 색깔인데? 맞았어. 코코넛 맛이 나. 오, 진짜 맛있다. 면도 있는데 이 바삭바삭한 거랑 같이 먹으면 아주 식감이 좋아요. 자, 창비어 드래프트로다가
조져.
<laughs>
조져, 조져.
맛있다. 감자튀김이 나왔는데 껍데기까지 붙어있는 레알 감튀. 과연 그 맛은? 그 술집에서 먹는 그 감자튀김 맛이 아니에요 진짜. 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맛보기 힘든 맛이에요. 와, 신기하다. 그냥 감자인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다. 자, 왓포 선착장에 왔고 왓 아룬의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기가 막히는구만. 갈비국수를 먹으러 한국인들에게 잘 알려진 나이소이에 왔습니다.
뭐가 맛있지?
이 별표 두 개 있는 게 갈비국수인 것 같아요. 자, 갈비국수에다가 짠 한번 해야겠죠? 짠! 오, 이게 결결이 잘 찢어질 것 같으면 벌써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다. 진짜 맛있다. 국물은 과연 우리나라 갈비탕에서 이 나라 쌀국수의 그 베이스에 살짝 섞인 이게 해장용 완전 왔단데?
녹는다, 녹는다. 맛있네.
호텔 조식 쌀국수보다 이거다. <laughs>
Please stand up and show me how you are. Let me see you dancing with the band friend tonight.
목 뒤에 뭘 얹었쥬?
벌레요.
<laughs> 걸레요?
걸린 것 같습니다. 입에 걸레 물었죠? <laughs> Over Vietnamese one. Thai is more strong. Vietnamese one kind soft. Yeah.
한 시간 동안 잘 받고 이제 목도 축이고 과일도 좀 먹으면 오늘 하루 마무리. Sweet, same, 처지기네.
Yes. 쩌지기네.
<laughs> 처지기네.
쩌지기네. It mean sweet, right?
No, it's fucking good.
동남아는 역시 과일이죠.
아이콘시암의 메인 전경, 그 명품들이 쫙 있네요. 저 앞에 있는 강을 통해서 이제 배를 타고 또 왔다 갔다 해서 들어올 수 있다네요. 저렇게 저기 줄 서 있죠.
시원하냐?
아, 되게 크다. 근데 다시 와서 봤는데도 또 크다. 악어고기까지 이렇게 꼬치로 파는 거죠. 꼬치로 이렇게. 근데 이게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어. 먹기가 좀 두려워.
곱창이에요, 곱창.
곱창이에요.
네.
태국식 소세지? 그리고 한 알에 500원.
<laughs> 뭐지,
감칠맛은 있네.
맥주 한 잔 먹어야 돼, 맛있네.
아, 맥주 한잔 딱이다.
맥주 한 잔 더.
아이콘시암에 오면 꼭 먹어야 할 제당 쏨땀 집에 왔습니다. 여기 항정살 튀김 덮밥, 밥이랑 같이 나오는 항정살 튀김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죠. 솜땀. 오케이, thank you. 짠. 찍어다가 밥이랑 같이 엄청 아삭아삭하죠, 식감이. 이게 스타벅스가 이 건물 제일 위층에 있는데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또 강이 보이는 view가 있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그냥 도로 한가운데서 내려버렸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안 더워. 바람이 불어서 아주 좋습니다. 뭐 내리자마자 뚫리는 거 보소? 뭐야, 괜히 내렸어. 여기는 어디죠? 야시장? 라마9? 근데 이렇게 저기 액세서리 같은 거를 파는 데가 많고 음료수 팔고.
음식 팔고.
여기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뭐죠?
냉셉이죠?
냉셉. 여기 와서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연예인들 다 먹고 왔어요.
아야?
유튜버도 먹고 가고요.
연예인들이 먹고 갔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오케이. 자, 이 가게의 메인 메뉴 랭셉이 나왔습니다. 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전부 다 고추라죠?
그리고 그죠? 여기다 소스를 찍어요. 네. 뜯어!
일단 라임 맛이 강해. 라임 맛이 강하고 매운맛이 그 다음에 와. 고기는 약간 냉동을 쓴 것 같아. 엄청 부드럽진 않아요. 근데 먹을만해. 이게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맛인가요?
한국에 편의점 파는데 그 맛이 안 나죠?
공심채와 두부 요리와 돼지고기 튀긴 거, 덮밥.
아, 이게 두부랬나? 응. 두부 같은 건 없죠? 없어.
공항에는 3층 쪽에 식당이 많이 몰려 있는데 사실 거기는 굉장히 비싸고 일반적인 식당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1층에 내려오면 푸드코트, 미식 중심, 그러니까 맛집이 다 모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한번 저쪽으로 가보시죠. 출발. 약간 그냥 이것저것 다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카드를 충전해서 그 충전 금액으로 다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3층은 거의 뭐 메뉴 하나에 300바트 내외인데 여기는 60, 70바트 정도, 5배 정도 저렴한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